자, A가 사, 영, B는 영, 이, 피에이 벡터 더하기 피비 벡터의 크기가 삼일 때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둘레의 길이는, 자, 이 문제는 조금씩 한 번씩 나올 만한 문제가 되겠죠. 우리가 P의 좌표를 뭐 도형이니까 도형의 식을 구하라는 문제니까 x, y로 잡을 거야. 아, 물론 a, b로 잡아도 상관없기는 해. 맞아? 근데 보통 도형의 식을 구하려면 미지수 x, y로 잡는 게 낫다. 이해됐죠? 그러면 피에이 벡터는 뭐였죠? 이 피에이 벡터는 A 빼기 P 벡터죠. 맞아, 안 맞아? 자, 따로 적으면 피에이 벡터는 A 사에서 X를 뺀 거, 영에서 Y를 뺀 마와이가 될 거고, 피비 벡터는 B에서 P를 뺀 거, 영에서 X를 뺀 마x, 이에서 Y를 뺀 이 빼기 Y가 성분이 되겠죠. 근데 이 일단은 이 두 개의 벡터의 성분을 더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더하게 되면 사 마이너스 이엑스, 이 마이너스 이와이가 됐겠죠. 그거의 크기라 했으니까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이 됐겠죠. 그럼 식은 사 마이너스 이엑스의 전체 제곱, 이 빼기 이와이의 전체 제곱의 합이 삼과 같다가 성립하겠죠. 제곱하면 그냥 바로 적을 거야. 루트는 사라져버릴 거고 삼은 구가 됐겠죠. 제곱 전개하면 십육 빼기 마이너스 십육 엑스 더하기 사 엑스 제곱 사 마 사와이니까 마 팔와이 플러스 사와이 제곱 빼기 구는 영이라는 이 차식이 되겠죠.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일단은 사 엑스 제곱, 지금 x제곱도 있고 y제곱도 있다. 그런데 사하고 사로 똑같아. 그럼 이게 뭐야? 원방이죠. 원의 방정식. 맞아? 그래서 일단은 사 엑스 제곱 빼기 십육 엑스. 아, 이것도 굳이. 야, 이거 전개할 필요도 없다. 이거 사실은. 아, 그냥 할게. 더하기 사 와이 제곱 빼기 팔 와이. 상수는 뭐가 있어? 이십 빼기 구는 십일. 는 영이 됐겠죠. 상수는 이십, 구 빼면 십일. 그럼 얘 완전제곱 바꾸려면 일단은 얘는 사로 묶어버릴 거야. 따로 뺄게 그냥. x제곱 빼기 사 엑스가 되므로 x 반절은 마이의 전체 제곱. 못 빼죠. 제곱은 사 곱하면 십육, 마 십육이 됐겠죠. 더하기 얘도 따로 뺄게. 사 와이제곱 빼기 이와이야.
그러면 사, y, 반지름 마일의 전체 제곱, 제곱은 일, 곱하면 사. 그러니까 빼기 사, 그리고 더하기 십일은 영까지가 있겠죠. 됐어요? 그럼 사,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사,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마 이십, 더하면 마 구, 넘기면 구. 그러면 사로 나누면 x 빼기 이의 제곱, y 빼기 일의 제곱은 사분의 구. 즉, 원의 방정식 중에 중심이 이 일이고 반지름은 루트 사분의 구, 즉 이분의 삼인 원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지. 그죠? 근데 원의 둘레는 뭐야? 지름 곱하기 파이죠. 맞아? 지름은 이거의 두 배, 삼 파이가 됐겠죠. 맞죠? 답은 삼 파이. 이해됐죠? 자, 이것도 뭐 난이도가 그렇게 높다라고까지는 말할 수 없어. 이해됐죠?
네.